어차피 계속 불안할 거니까 그냥 계속 불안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명상하십시오.
방학 때 캠에 되게 많이 오죠. 상담하러 오면 전부 다 부모 아니면 연애 아니면 친구 아니면 선배, 선후배. 근데 제 3자 입장에서 듣는 나는 진짜 별거 아닌데 라고 생각하는데 그 친구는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막 답을 모르겠다 하고 그거 다 명상하면 되는데 라고 얘기해 줄 수밖에 없지만 사실 저도 대학생 때 느꼈던 거고 겪었던 일들을 똑같은 질문을 하니까 더 안타까운 것 같아요.
대인관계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 70억 명의 인구가 있으면 70억 명의 인구가 다 나한테 맞춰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더 짜증이 나오는 거고. <laughs>
너무 너무 당연하게 저 사람도 나랑 비슷한 생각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사니까 나랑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약간 뭐야? 얘 나랑 안 맞아. 나랑 스타일이 달라라고 생각하는데 아, 70억 명 인구가 다 다른 게 당연하네 라는 걸 딱 알고 나니까 너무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을 봐도 아, 저 사람은 저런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저렇게 사네 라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하나도 힘들고 괴로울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또 좀 편해지고 좋은 점 중에 하나예요. 굉장히 많아요. 거의 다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그게 가족이든 연애든 뭐든
네, 네. 뭔가 관계가 항상 좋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 상대가
좋아야 된다는 강박?
내가 이렇게 해줬을 때, 이렇게 행동했을 때 반응이 아니면 저 사람의 아무튼 호응이 어느 정도 있기를 바라는데 자기가 예상했던 호응이 아니면 되게 불안해하는 것 같아요. 자기는 도움 되려고 했던 말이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하면 막 집에 와서 이불 킥하는 거야 이제. 걔는 왜, 나는 분명히 나쁜 뜻이 아닌데 왜 기분 나쁘게 받아들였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너무 막 초조하고 불안하고 뭐 다 그렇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이 관계에 대한 상담은 그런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소심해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소심해도. 그게 뭐 명상을 하면 물론 이게 바뀔 수가 있는데 그게 또 명상을 한다고 해서 시간이 뭐 하루아침에 바뀌는 건 아니니까 사람이 서서히 변해가는 과정이 분명히 있는 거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이게 소심하고 열등감을 많이 느끼는 생각이 70이라면 이때까지 내가 그래 그럴 수 있지, 내가 열등감을 느끼는 것이 너무 당연하지, 뭐 아니면은 내가 소심할 수 있지, 내가 태어날 때부터 소심하게 태어났는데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 한 번도 없었는데 그런 것도 사실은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소심하고 열등감을 느끼는 그런 생각이 하나가 플러스가 됐다면 반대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 플러스 한 번, 두 번, 또 세 번, 그렇게 자꾸 힘을 길러 나갈 때 사실은 그것도 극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근데 그런 부분들이 명상을 하면은 더 쉽고 빠르게 진짜 이게 극복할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명상하기 전에 결정장애였어요. 근데 결정장애라기보단 내가 한 결정의 모든 결정에 후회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후회할까봐 결정장애가 오는 거예요, 사실. 내가 A를 선택하든 B를 선택하든 내가 후회할 걸 알기 때문에 결정할 때 두렵고 모르겠고 뭘 선택해야 될지 고민이 되는 건데, 예를 들면 명상하기 전 같으면 내가 A를 선택했는데 B가 더 좋은 거면 아, 내가 B를 할 걸 괜히 A를 했어. 아, 그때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라고 있다면, 명상하고 나선 내가 A를 하든 B를 하든 결과가 그게 좋은 결과가 아니었다 한들 근데 이 나름에도 내한테 분명히 어떤 결과가 있고 뭐 영향을 끼쳤고 나에게 뭔가 교훈을 줬다라는 걸 아니까 꼭 굳이 내가 선택하지 않은 B에 대해서 아, 내가 저걸 했었어야 되는데 라는 게 없어지니까 저절로 결정장애가 뭔가를 결정 내릴 때 자신감이 있어진 것 같아요. 왜냐, A를 하든 B를 하든 난 후회하지 않게 되니까 세상 사는 게 좀 쉬워졌어요.
성격이나 이 감정 조절인 부분은 사실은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열등감, 지적을 당한다던가 내가 되게 못나 보이게 되는 어떤 상황이 됐을 때, 내 열등감이 건드려질 때, 그럴 때 그런 감정 조절이 잘 안 되는 경험이 많았었는데 빼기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좋아진 것 같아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어차피 계속 불안할 거니까 그냥 계속 불안하기만 할 거예요. 명상하십시오. 벗어날 수 있습니다.
나도 같은 얘기예요. 지금 취업이 안 돼서 불안하다고 생각하지만 불안한 마음이 있는 사람은 취업이 돼도 안정적인 직업에 가도 불안해. 어떤 조건을 탓해서라도 불안해하기 때문에 순서가 틀리지 않았나. 그걸 안정적인 직업을 가졌을 때 내가 불안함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불안함을 없애고 어떤 일을 하더라도 해야 그게 순서가 맞지 않냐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휴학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내가 진짜 이것이 진정한 나의 길일까, 이것이 돈벌이가 되고 아니면 나의 앞에 삶에 지탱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될까 라는 고민이 있을 때 휴학 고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나도 대학교 다닐 때 그런 휴학 고민을 많이 했었고, 사실은 무엇을 할 때 뭐를 하는가, 어떤 것을 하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가가 가장 중요한 거라는 거를 이 명상을 하면서 많이 좀 아는 것 같아요. 영어로 치면 이제 what이 아니라 how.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어떻게 할 것인가. 사실 뭐 휴학을 한다고 해서 뭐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런 시간이 된다면 사실 그것도 또 나중에 후회가 되고, 내가 뭘 하든지 간에 학교를 다니든 학교를 안 다니든 아니면 내가 휴학을 해서 뭐 아르바이트를 하든 대외활동이나 뭐 경험을 쌓든 그것을 어떻게 하는지가 내가 앞으로 삶을 살아가는 어떤 과정 중에 분명히 밑거름이 된다라는 거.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사람들은 보통 느끼는 행복들이 어떤 조건이 됐을 때 행복한 거예요. 뭘 얻었을 때, 내가 원하던 결과를 얻고 어떤 반응을 얻고 내가 원하던 걸 이루었을 때 행복한데, 그건 결국에 이제 제가 표현하기로 이제 조건의 행복이지 않냐.
맞아요.
조건이 맞았을 때, 내가 원하는 조건이 딱 맞았을 때, 행복해, 너무 좋아 라고 하지만 결국 진짜 행복은 그런 조건이 없을 때, 또 그런 조건이 그냥 그런 조건과 전혀 상관없이 항상 변하지 않게 그냥 항상 있는 행복이 진짜 행복인데,
무조건일 때.
그렇죠. 조건이 없을 때, 조건이 없을 때, 아니면 어떤 조건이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내가 변하지 않는 행복이 있어요.
무조건 행복한 거. 대학생 캠프 친구들이나 아니면 수련하시는 분들한테 제일 많이 얘기해 주는 게 다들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데 먼저 행복을 찾고 나서 살면은 더 행복하지 않을까. 행복을 찾기 위해서 뭐를 하고 취업도 행복을 위해서 취업을 하기 위한 거고 뭔가 뭐 미래나 그런 계획을 세우는 것도 자기의 어떤 행복을 찾기 위해서 하는 건데 명상하고 나면 내 행복을 먼저 찾을 수가 있으니까 행복하고 나서 그런 미래나 그런 것들을 하게 되면 더 행복해질 수가 있으니까 명상을 하십시오.